Happy New Year! 케빈이에요. 오늘은 루시, 스텔라와 함께 쟁반 노래방 게임을 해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Let's play! 친구들, 쟁반 노래방 게임은 노래를 듣고 한 소절씩 노래를 끝까지 부르는 게임인데요. 세 번의 찬스가 있어요. 우리 꼭 성공해요. 알겠죠?
좋아요.
<laughs> 그럼 우리 먼저 자리를 한번 뽑아볼까요?
아, 좋아요.
이 색깔 공이 있어요. 밑에 우리 방석 있잖아요.
네.
이 방석 색깔이랑 공 색깔이 똑같은. 여기로 가면 돼요. 알겠죠?
알았어요.
그럼 캐빈 먼저 뽑을게요. 야! 어! 빨간색!
여기다.
스텔라 자리.
자동으로 전 남는 색깔로 가겠는데요?
<laughs> 노란색! 어! <laughs> 스텔라랑 케빈만 자리 바꾸면 될 것 같아요. 스텔라 이쪽으로 와요.
맞아요?
자리도 바꿨으니까 촬영 친구 어떤 노래인지 우리 한번 노래를 들어볼까요, 우리 친구들?
좋아요. 아, 긴장되는데.
<laughs> 노래 주세요! 뭐야?
뭐야?
<laughs> 노래 달라니까.
뭐야 이거?
이렇게 써 있는 거예요? <laughs> 아, 무서워.
아니, 나 너무
아니, 우리 안 틀리면 돼. 안 틀리면 돼.
무서워.
안 틀리면 돼.
kevin 지금 당황했는데.
<laughs> 노래 주세요. 어? 이거 DVD. 이 DVD잖아.
DVD요?
우리 같이 춤췄잖아요, 루시.
아니. 자, 너 너무 빠른데 이거?
이 DVD 맞죠?
맞아요? DVD 맞아요?
맞다. 우리 이겼네.
MR 줄게요.
MR? 이거 부르라고?
DVD
DVD 우주선을 타고 DVD.
아니
아니
이거는
이거 어떻게 부르라고 사람 친구?
이거 진짜 아니지.
이거 못 불러.
2배속 줄게요.
아니 원래대로 주세요.
200
2배속도 안 돼.
아, 이거 좀 들리네.
뭐야? DVD DVD 우주선을 타고 DVD DVD 따라서 DVD. 아, 뭐야, 연습 게임이었죠? 연습 게임이었대요. 아, 촬영 장난치지 말라고 했지. 아이, 근데 우리 본 게임 하기 전에 이 뒤에 있는 우리 쟁반 뭐야 촬영 친구들 무서워서 못 하겠어요.
무서워,
진짜 무서워요. 계속 계속 여기 서 계실
무서워.
무섭어, 스텔라.
거예요?
무서워.
조금 나와 있어야 우리가 좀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가신대요.
안녕.
다행이야. 갔어요, 갔어.
<laughs> 우리 이제 게임 잘할 수 있죠?
네. 잘할 수 있어요.
<laughs> 우리 본인 소절 잘 들어야 돼요. 알았죠?
네.
좋아요. 노래 주세요. 잘할 수 있어.
네.
어?
나를 따라해봐. 어린이 친구들도 함께 배워봐요.
네, 들어봤는데?
캐빈과 캐리 엘리가 먼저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동그라미 그리고 영. 손가락 하나 들고 1. 호수 위에 뜬 백조 2. 입술을 쭉 내밀고 3. 뚝딱매를 그리고 4. 양팔 뻗어 무릎 굽혀 5. 동그라미 꼬리가 6.
날아가는 부메랑이 7, 오뚜기 눈사람이 8, 올챙이가 서 있으면 9, 0, 1, 2, 3, 4, 5, 6, 7, 8, 9. 숫자 공부 재밌다.
쟁반 주세요. <laughs> 쟁반 맞을게요.
아, 저 다 외웠죠?
아니, 아니, 일단 나 여기까지, 일단 이거 확실해.
다 외웠죠?
여기까지 안 와. 여기까지 안 와.
다 외웠죠? 나 스텔라 할 때까지는 제가 넘겨주겠습니다.
우리 바로 첫 번째 기회 바로 갈까요? 우리 더 잊어버리기 전에.
아, 좋아요.
노력하겠습니다.
잊어버리기 전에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기회 주세요.
동그라미 그리고 0.
오.
손가락 하나 들고 1. 호수 위에 뜬 백조 2.
왜 이렇게 잘해?
입술을 쭉 내밀고 3.
랄랄라.
와, 진짜 아파! 진짜 아파! 이거.
아, 진짜 아파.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왜 이렇게 뭐야 이거?
지금 벌써 패였어요.
이거 들어갔잖아. 이거 들어갔잖아. 이거 들어간 거 보여요? 와, 너무하네 진짜.
아니, 그나저나 랄랄랄라가 뭐죠? 랄랄랄라가? 아, 근데 루시 진짜 잘한다.
잘하죠?
어떻게 하면 다 외웠어요?
제 거 외웠죠? 나 뒤에 거 몰라.
그 혹시 스텔라 거 들었어요? 스텔라한테 좀 알려줘야 될 것 같은데.
사 뭐예요? 사가 뭐예요?
4가 뭐였지? 배였어.
아, 돛단배를 그리며 4 이거다. 무릎을 굽히며 5 뭐 이런 거 아니에요?
이 노래 알지?
아, 몰라. 나 몰라. 6이 뭐지?
6, 아, 나 그 숫자 0에 꼬리 있다 그랬어. 6이.
동그라미.
아, 동그라미에 꼬리가 6이야.
동그라미 꼬리 달면 6.
꼬리 달면 6.
동그라미
꼬리 달면 6. 그 스텔라까지 맞는지 한번 해볼게요.
<clears throat> 좋아요.
두 번째 기회 주세요.
동그라미 그리고 0. 손가락 하나 들며 1.
뭐. 안 되겠다. 이래서 안 돼. 우리 루시, 스텔라, 이래서는 내가 노래를 한 소절도 못 부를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 찬스를 써보는 게 어때?
아, 좋아요.
찬스.
좋아요.
찬스. 짜잔! 찬스가 있는데 찬스는 누가 뽑을까? 루시가 이때까지 잘해줬으니까 루시가 한번 뽑을까? <laughs> 자리 바꾸기 안 돼요. 루시. <laughs> 자리 바꾸기 안 돼. 하나, 둘, 셋! 뭐야, 뭐야, 뭐야.
구간 듣기.
구간 다시 듣기? 뭐 루시 부분, 스텔라 부분, kevin 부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누구 거 들어야 되지?
제 거.
아, 스텔라 거.
스텔라.
오케이, 스텔라 거 듣자.
스텔라 부분 주세요.
정리됐죠? 스텔라 바로 할게요. 잃어버리기 전에. 세 번째 기회 주세요!
동그라미 그리고 0, 손가락 하나 들고 1, 호수 위에 뜬 백조 2, 입술을 쭉 내밀고 3.
더 담배를 그리고서 뻥빵.
아, 근데 스텔라는 좀만 봐주시면 안 돼요?
맞아요. 좀 봐주자.
아니, 우리가 해도 발음이 어려운데 한 번 봐주시면 안 돼요?
아,
좋아.
우리 여기서 찬스 한 번 더 써요. 우리 세 번 기회 있으니까 아직 두 번 남았는 찬스.
아, 좋아요. 써. 써요.
스텔라 뽑아요. 제발 정구 다시 듣기.
뭐지?
스텔라 이거 좋은 거 아니에요. <laughs> 이렇게 좋아할 필요가 없어.
이거 좋은 거 아니에요? 자리 바꾸기.
스텔라 먼저 뽑아요. 어? 스텔라 그대로. 스텔라 그대로. <laughs> 잠깐만.
다시 할게요.
<laughs> 그럼 캐빈은 자동적으로 파란색. 그 루시랑 캐빈만 자리를 바꾸면 되겠다, 그쵸?
친구들 어떡하죠?
<laughs>
<laughs> 너무너무 걱정돼요.
할 수 있어. 스텔라는 그대로고 루시는 기억나요?
또 담배를 그리고서
일단
부메랑이 돌아오면 7.
오케이.
<laughs>
7까지 맞는지 한번 볼게요. 다음 기회 주세요. 동그라미 그리고 0, 손가락 하나 들고 1, 호수 위에 뜬 백조 2, 입술을 쭉 내밀고 3. 아, 겨우 했는데. 안 돼, 우리 마지막 찬스 써야 돼. 그쵸, 루시?
써요.
아니에요. 괜찮아. 이번에 잘 뽑으면 돼.
이다!
어? 와! 예! 스텔라 잘했어! 화이팅! 잘했어! 끝내버립시다. 노래 주세요! 오케이. 우리 바로 갑시다, 바로. 마지막 기회 주세요!
예!
동그라미 그리고 0, 손가락 하나 들고 1, 호수 위에 뜬 백조 2, 입술을 쭉 내밀고 3.
또 담배를 그리고서 양발 뻗어 무릎 굽으면 5, 동그라미 꼬리가 6,
날아가는 부메랑이 7, 오뚜기는 사람이 8, 올챙이가 서 있으면 9,
0, 1, 2, 3, 4, 5, 6, 7, 8, 9. 숫자 공부 재밌다.
등등.
아, 스텔라가 뽑은 마지막 찬스가 진짜 신의 한 수였어요.
맞아.
전곡 다시 듣기.
근데 제가 한국말 너무 부족해가지고 너무 많이 틀려서
에, 아니에요.
아니, 이
제일
미안해요.
정도면 진짜 진짜 잘하는 거지.
잘했어. 제일 잘했어. 한국말 너무 잘했어.
짱 짱.
짱!
스텔라, 스텔라. 올해는 한국어 공부 더 열심히 하기.
네, 알겠습니다. 스텔라는 열심히 할게요.
화이팅!
좋아요.
화이팅 화이팅!
우리 뒤에 있는 촬영 친구도 우리 때리느라 정말 고생 많았어요.
고생.
고마워요.
무서워.
저희 때리느라 수고 많으셨고 재밌으셨죠?
<laughs> 근데 우리가 성공했잖아요. 선물 없어요. 새해도 맞이했는데 선물 주세요.
맞아 맞아 맞아.
선물.
선물 주세요.
선물 선물 선물.
선물.
선물 주세요. <laughs> 이거 뭐야?
아, 뭐야 이거 싫어. 이게 뭐야, 이게 선물이야 이게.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오늘은 루시 스텔라와 함께 쟁반 노래방 게임을 해봤어요. 재밌었나요?
재밌어요. 스텔라는 재밌어요.
아파요 아파.
<laughs> 아프지만 재밌어요.
<laughs> 그럼 친구들 새해 복 많이 받아요.
많이 받아요.